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 편 그리고 또 백이십일 편 두 편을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칠 쪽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로 백이십일 편 끝절 팔 절까지 두 절 말씀 한 절씩 읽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게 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귀한 새벽 은혜의 자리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의 정성, 마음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예비두신 은혜와 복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까지 우리는 스가랴서를 읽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시편을 읽게 되었는데요. 이제 남은 팔월 동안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오 편까지를 함께 읽고 묵상하며 무더위 가운데 이 시편의 저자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고백을 함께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이 귀한 시간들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진심을 다해 찬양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은 몇 장인지 아십니까? 바로 시편 백십구 편인 걸 알고 계시죠? 오늘 읽었던 백이십 편 앞쪽에 있는 백십구 편은 백칠십육 절까지 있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백이십 편과 백이십일 편을 함께 읽었는데요. 표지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짧은 두 편의 노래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를 붙여 있습니다. 말 그대로 성전에 올라가면서 불려왔던 두 곳의, 두 개의 짧은 찬양인데요. 이것은 단순히 성전을 올라가는 물리적인 배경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노래들은 순례자들의 그런 마음의 고백을 담는 그런 찬양인데요.
유대인들은 주요 절기 때마다 저, 자신들이 살고 있는 전국 각지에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올라가 예배드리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순례의 길을 어, 감당해내는 그런 예배자들의 고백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들의 순례의 길은 기쁨과 설렘으로 가득 찬 여정이었을 것입니다. 진실한 자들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그 순례의 길을 걸어갔던 것이죠. 하지만 그 여행들은 그 기쁨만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위험과 어려움이 도사리고 있는 여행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순례의 길의 고뇌와 소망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찬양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단순히 문자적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이것을 우리에게까지 확장한다면 단순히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한정적인 상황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을 의미하는 것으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의 일상의 모습을 뜻하는 것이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의 일상도 즐거움과 기쁨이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성령 충만한 은혜도 경험합니다. 하지만 매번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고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 때도 있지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이 찬양을 올려드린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찬양의 방향성, 우리의 믿음의 여정의 방향성을 함께 점검하길 원합니다. 함께 읽은 백이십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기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아멘. 시편 백이십 편은 순례의 길을 첫 발을 내딛는 이 시인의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그는 무엇으로 탄식하고 있습니까? 이 절에 보면 그는 지금 거짓된 입술, 속이는 혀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과 모함은 단순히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의 삶을 위협하고 그의 평화를 위협하는 강력한 어려움이었던 것이죠. 이어서 육 절과 칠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시인은 자신의 이러한 상황이 오래 지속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긴 시간 함께 있었다 말하지요.
자신은 평화를 사랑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끊임없이 전쟁을 일으킨다라고 한탄합니다. 마치 나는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그들은 싸우고 나를 괴롭히고 어, 이간질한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분란을 일으키는 자들과 오랜 시간 함께 있었기에 지금 이 시인은 지쳐 있음을 이 구절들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시인 자, 자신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때로 진실을 왜곡하고 또 우리의 정직한 삶이 모함당하는 그런 현실을 직면하곤 합니다. 우리는 평화를 추구하며 살아가려 발버둥 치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거짓과 탐욕 또 싸움의 언어로 우리를 때마다 공격합니다. 시인은 이러한 고통 속에서 절망하고 좌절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함께 읽은 일 절에서 말하듯 내가 내게 응답하시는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세상의 거짓말에 대항하여 무엇을 선택합니까? 그는 그 세상을 직접 싸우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진리의 소리, 즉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로 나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을 선택합니다. 우리도 어려움을 만날 때 이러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나에게 상처 주는 자에게 소리치고 나를 속이는 자들과 직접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고통을 하나님께 함께 부르짖읍시다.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환난 중에 부르짖는 자들에게 응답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환난 중에 부르짖음으로 그러한 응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삼 절과 사 절에서 이 시인의 독특한 표현이 기록됩니다. 삼 절과 사 절도 읽어볼까요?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아멘. 이 표현은 이제 성경의 다른 저주의 그런 글들에 유사하게 사용된 표현입니다. 본 구절의 본 의미, 원래의 의미는 너에게 재앙과 징벌을 받을 것이라는 저주의 그런 의미이기도 하는데요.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너에게 벌을 내리기 원하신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고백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시인은 악인들에게 심판의 날카로운 화살 또 활활 타오르는 로뎀 숯불이 임할 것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개입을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 표현에서 이 저자는, 이 시인은 그들을 심판하는데 직접적으로 개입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공의의 하나님께서 직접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벌을 내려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지요. 이것은 조금 보면 소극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이 세상 그 어떤 방법보다 강력한 대응 방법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직접 개입하여 복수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복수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이 우리에게도 중요한 것이죠. 시편 백이십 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의지하는 대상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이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세상의 모험, 아, 모함과 고난 가운데 맞서는 우리의 무기는 세상의 논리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대한 바른 믿음, 기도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거짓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 거짓에 동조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을 의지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여 어려움을 이겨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로다. 아멘. 백이십 편이 자신의 어려움에 대한 탄식의 노래였다면 백이십일 편은 놀라운 반전과 확신에 대한 고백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백이십일 편은 우리에게 찬양으로 유명한, 찬양으로 많이 불린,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시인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반문합니다. 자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산은 단순히 지형적인 의미를 넘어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거룩한 산을 의미합니다. 이제 순례자들은 이 언덕 산 위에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게 될 때 눈을 들어 길에 어, 눈을 들어 보이는 산을 어, 바라보고 걸었을 텐데요. 그것은 결국 구원을 상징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그리고 동시에 순례자들에게는 어려운 어, 어려운 고난의 그런 환난의 고개이지만 교, 고개이고 또 위험이 도사리는 곳일 수도 있는 곳이었습니다. 시인은 이러한 험난한 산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스스로에게 이렇게 답하는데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의 시선은 험한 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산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 그 산을 걸어가고 있는 내가 어떤 것을 추구하며 나아가고 있는지 바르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시선은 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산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핵심임을 우리가 잊지 맙시다. 우리는 문제만을 바라보게 된다면 그 큰 문제에 집중하고 절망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눈을 들어 그 문제보다 크신 그 문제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진정한 평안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 무엇을 보고 걸어가고 계십니까? 눈앞에 문제만을 보고, 보고 걸어가고 있다면 점점 그 문제가 크게 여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의 해결 방법이 없어 보여 좌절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눈을 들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는 문제, 우리에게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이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니 천지보다 크시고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그 문제보다도 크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시인은 그런 고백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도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이 구절은 고대 근동의 다른 이방인 신들과 대비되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의 선지자들과 갈멜산에서 다투었을 때가 떠올리는 그런 표현인데요. 그들의 바알의 선지자들이 아무리 부르짖어도 바알은 그들에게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피곤하거나 졸거나 잠드시지 않는, 완벽하게 깨어서 우리를 지켜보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 이스라엘들을 지키시며 단 한순간도 우리의 삶에서 눈을 떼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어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셔서 낮에 해와 밤의 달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그늘은 무엇을 떠올리게 합니까? 출애굽 과정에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셨던 밤, 낮과 밤을 지켜주셨던 구름 기둥을 떠올리게 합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생각나게 하죠.
이것은 그 이스라엘과 동행하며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을 한 그의 백성들을 항상 동행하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셨습니다. 무더위 가운데에서는 그늘이 되어주셨고 어두운 밤 가운데 따뜻한 등불이 되어주셔서 그들과 동행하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늘 되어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과 위험 가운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인지하던 인지하지 않던 간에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셨고 우리를 위한 사랑을 베풀고 계셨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무뎌진 눈이 그 하나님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인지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잊지 말고 주님께 힘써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로다. 아멘. 마지막으로 시인은 하나님께서 너의 출입을 들어오고 나아감을 영원까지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선포합니다. 여기서 나온 출입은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집을 나서는 순간, 그리고 또 다시 돌아오는 순간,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일시만 어느 한 부분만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영원토록 지켜주신다라고 약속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의지하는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은 변함없이 영원토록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굳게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백이십 편의 고통의 고백들, 또 백이십일 편의 확신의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함께 돌아보았습니다. 이 두 편의 짧은 노래를 통하여 우리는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우리에게 고난이 있을 때 무엇을 선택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거짓과 모함에 좌절하지 말고 그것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것에 흔들리지 마시고 영원토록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함께 바라봅시다. 오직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화와 안식을 얻기를 힘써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선이 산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힘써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짓누르는 수많은 어려움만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좌절하여 넘어지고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어려움보다 크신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그 우리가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때로 고난처럼 보이는 그 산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그런 고난의 골짜기를 걸어간다 할지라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큰 힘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순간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함께 신뢰하며 나아갑시다. 낮의 해와 밤의 달처럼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항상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영원한 약속을 굳게 붙잡고 우리의 하루를 놀라운 은혜를 베풀으실 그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주님의, 주님과 동행함으로 그런 놀라운 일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 시편 백이십 편과 백이십일 편을 함께 읽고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놀라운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짧은 내용이지만 이 고백들을 통하여 우리가 환난을 경험할 때 하나님을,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그 모든 어려움들 이겨내고, 우리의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눈이 주님께로 향하여 나의 도움을 간구하고 낮에와 밤의 달같이 우리의 그늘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는 그런 삶의 예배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고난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기억하고 신앙의 선배들의 고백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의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는 우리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토요일 이 새벽도 주님께 시간을 구별하여 나온 귀한 기도의 일꾼들이 옵니다. 우리가 간구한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또 이후의 삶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새 힘으로 채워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힘써 기도함으로 더 풍성하고 더 깊이 있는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위로하심과 새 힘과 또 응답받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들으실 것을 우리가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것 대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함께 들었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합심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로 향하기 원한다고 고백합시다. 우리가 주님께 간구함으로 우리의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초청교회를 기도해 주십시오. 내실 있는 은혜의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육신의 연약한 질병으로 인해 관계와 경제적인 문제들로 인해 고통당하는 우리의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가정 가운데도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며 또 구월에 진행된 사역, 진행될 사역들을 어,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어, 영권회복 금요, 어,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준비하고 계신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하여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의 말씀들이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놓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